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전해드립니다. 동두천시는 지난 5일 시청 상황실에서 미래발전자문위원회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상패동 장애인복지관 옆 부지에 다목적 체육관, 수중재활치료실 등을 갖춘 장애인 스포츠 재활센터와 수십 년간 흉물로 방치된 외인 아파트에 생활문화센터, 청소년 도서관 등을 갖춘 복합문화커뮤니티센터 조성사업에 대한 설명과 시의 주요 현안에 대한 다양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 최용덕 시장은 내년 본격적으로 추진 예정인 장애인 스포츠 재활센터 조성사업과 복합문화 커뮤니티센터 건립사업이 시에 꼭 필요한 사업인 만큼 미래발전자문위원들의 적극적인 조언과 참여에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위원님들의 많은 조언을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시는 미래발전자문위원회에서 자문한 결과를 시정에 접목할 수 있는지 검토하고 필요한 사항은 시정 운영에 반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